그래서 상대방의 보이지 않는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대방의 좋은 모습만 자꾸 보지 않고 그 상대방의 이면적인 모습을 우리가 인내로서 그렇게 겪어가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사랑인데요. 우리 육의 부모는 우리 자녀가 잘하면 칭찬을 하고 못하면 벌을 하는 그런 사랑을 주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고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정말로 잘못을 저질러도 실수를 해도 그리고 우리가 너무 더러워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좀 더 하나님의 형상과 같게 거룩하게 그렇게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과는 다른 사랑과 같이 우리도 상대방을 좋은 모습만 보지 않고 이면적인 그런 부족하고 나쁜 그런 모습까지 또 우리가 옆에서 인내로서 바라본다면 그것을 보통의 사람은 그것을 못 견뎌서 다 떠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내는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모든 모습을 다 보게 되면 결국에는 우리가 더 인내로서 그 사람과 가까워질 수 있고 마침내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느껴야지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의 모든 형상과 모든 인격을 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내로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면 우리가 상대의 마음까지도 어떠한 상태인지도 인지할 수 있으며 우리가 정확하고 확실한 사랑으로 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계속되어지면 우리가 이제 사람을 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목을 통해서 이 악한 세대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악함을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게끔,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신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